성공적인 일 화를 쓰는 방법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? 사실 일 화를 쓰는 방법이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그래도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번에 얘기를 해봅니다. 제일 재미있는 부분이어야 돼요. 이렇게 붕어빵을 먹을 때 머리부터 먹는 사람이 있고 꼬리부터 먹는 사람이 있는데, 제일 맛있는 거는 제일 아껴놨다가 나중에 먹는 사람이 있고, 아니면 저처럼 제일 맛있는 거 먼저 먹어버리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근데 웹소설에서는 그 재미를 아끼면 안 돼요. 내가 이 너무너무 재미있는 부분을 지금 아껴놨다가 나중에 보여주고 싶은데 약간 지금은 재미없는 구간이 있어야 좀 이따가 재미있어질 텐데 이렇게 가다가 확! 그런데 음... 일 화가 재미없으면 사람들이 이 화를 안 봐요. 그래서 일 화가 재미있어야 돼요. 이 일 화에는 원래는 세계관을 알려주고 주인공의 캐릭터를 알려주고 등등 일 화에서 할 게 많단 말이에요. 예를 들어서 지금 현대 서울 배경이라고 하면 이천이십 년 서울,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없어. 텅 빈 거리에 혼자 서 있어. 이런 식의 시간적, 공간적, 시대적 배경을 알려주고 시작을 하는 거죠. 갑자기 허공에서 이렇게 어 하면서 시작할 수 없잖아요. 그리고 사람들이 이게 뭐 송나라 시절, 북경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아 여기는 고대 중국이구나, 이거 무협물이네? <laughs> 이런 식으로 뭔지 장르를 알 수 있잖아요. 시작할 때 보면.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주인공이 어떤 캐릭터일 것이냐, 그리고 만약 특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무슨 능력일 것인가. 우리가 소개팅이 아니잖아요, 지금 이 일 화가. 그래서 자기 소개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사건이 필요한 거예요. 일 화에서 당장 사건이 빨리빨리 나와줘야 돼요. 옛날에는 사람들이 호흡이 느려서 그런 걸 좀 기다려줬거든요. 워킹데드라는 좀비 드라마가 있는데 옛날에 워킹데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행복한 시절이 나오고 좀비 사태가 나오고 진행이 됐지만 요즘 나오는 좀비물은 어떻게 진행되나요? 시작할 때 이미 좀비들이 있는 그 배경에 내가 틱 던져져 있는데 내가 이렇게 지갑 속에 있는 가족사진 한 장, 이걸로 가족을 <laughs> 보여준단 말이에요. 스피디하잖아. 다 알고 있으니까 일일이 설명할 필요가 없거든. 헌터물이라고 치면 레이드 판타지란 장르 설명만으로 사람들이 이미 <laughs> 독자분들이 알아요. 어, 여기 이미 게이트가 열려가지고 몬스터들이 나오고 약간 게임 같은 현실이 되어버린 상황에서 주인공 헌터가 나와서 뭔가 하는 그런 상황이겠구나라는 걸 이미 알고 있으니까 장르 초보자가 흔히 하는 실수가 그런 장르의 규칙들을 지금 일일이 지루하게 굉장히 늘어놓는 거인 것 같아요. 나, 나, 나. 내가 그렇게 하려고 했어. 그러다 다 잘렸지, 초반에. <laughs> 그래서 지금 동생이 하는 여행 가이드 판타지라면, 여행 가이드 현대 판타지라면 처음에 시작할 때 일 화에서 나는 여행 가이드고 원래 가이드 관련 사업에서 성공을 했었고 하지만 실패를 했고 다시 과거로 회귀해서 돌아왔고, 그래서 일 화에 그게 나와줘야 되는 거죠. 주인공이 어떤 사람이다. 여행 가이드인데 성실한 사람이었지만 속아서 망했다. 하지만 성공한 경험이 있다. 가이드 일은 잘한다. 이 번. 회귀를 했다. 회귀를 했다는 거 일 화에서 알려줘야 돼. 이게 회귀물인지 빙의물인지 아니면 전생한 건지 뭐 이건 독자들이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삼 번. 지금 시대적 배경, 장소적 배경. 지금 저희가 가이드물의 배경을 어디로 할지 아직 결정하지 못했는데 한국이 아니라 유럽의 한 나라로 할 것 같아요. 약간 흔한 캐릭터지만 다른 약간 이국적인 무언가를 전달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일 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맞춰보았고요. 일 화는 너무 특별히 길지 않아도 돼요. 프롤로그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문피아 기준으로는 일 화는 삼천 자 정도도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굉장히 길지 않아도 되고 다음 화가 궁금할 정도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게 어렵지. 어려워. 어렵다. 그러면 지금 글을 쓰기로 생각하고 그래서 방송을 <laughs> 보시는 여러분 모두를 응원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